안녕하세요, 미도현입니다. 오늘은 그냥 가볍게 살짝 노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쇼츠에다가 애니메이션 제목 넣어가지고 스타일 바꿔서 만든 쇼츠 있잖아요. 그걸 제가 만들다가 생각이 든 게, 화면 보시면 알겠지만 그럼 우리나라 만화는 될까? 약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또 웹툰을 이렇게 많이 보는 편은 아니어서 세계적으로 좀 알려져 있어야 또 미드저니 인공지능에 그게 들어가 있을 거잖아요. 그럼 내가 잘 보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가 유명한지도 잘 모르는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볼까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또 우리 친절한 GPT씨한테 물어봤죠. 여기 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10개의 웹툰? 이게 다 웹툰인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웹툰이랑 카툰이랑 다 물어봤거든요. 근데 우리나라가 카툰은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것 같고 웹툰이 유명하니까 웹툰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 제목이 좀 잘못된 것도 있죠. 이거 신의탑, 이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있고, 이것도 잠깐 본 적도 있고, 다 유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10개를 뽑아줬어요. 그래서 어떻게 뽑아줬냐, 이것도 이제 프롬프트 한번 어떻게 했는지 한번 과정을 보시면, 처음에 이제 뭐라고 물어봤냐 하면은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잘 알려진 한국 만화 웹툰 탑10을 알려주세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10개를 쭉 알려줬고, 이렇게 작가랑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형식대로 써달라고 했죠, 프롬프트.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맨 처음에 이제 좀 멋있는 장면을 연출하려고 이렇게 빌딩 꼭대기에 서 있는 모습, 주인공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지만 서 있는 모습을 하고 싶다 했더니 이렇게 다양한 건물의 꼭대기에 어떤 건 앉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써줬어요. 그래가지고 야, 참 친절하구나. 어차피 중요한 거는 여기 제목이니까 이걸 넣어서 만들었죠. 만든 게 이겁니다. 보시면은 이게 신의 탑이고요. 여기 보시면 니지로 만들었어요. 아시겠지만 이제 애니메이션에 특화된 모델이죠. 여기 니지로 돌렸거든요. 그리고 탑, 이거 신의 탑, 신의 탑. 전 모르니까 잘. 근데 보면은 그림도 있고, 만약에 이거를 얘가 몰랐다 그러면은 그냥 탑이랑 막 신이랑 이렇게 나왔겠죠. 좀 이상하게. 이게 무슨 애니메이션인지도 잘 모르게 실사가 나왔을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뭔가 알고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캐릭터가 너무, 너무 작게 나오고 탑만 두드러지게 나와가지고 어쨌든 10개를 다, 아까 그거 10개를 다 했는데 실패한 느낌이었죠. 캐릭터를 봐야지 뭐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아니까. 그래서 이거는 뭐 있는 것 같은데 확실하지 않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갓오브하이스쿨. 이것도 이렇게 만화 형태로 나온 거 봐서 뭐 얼추 뭐가 있긴 있구나, 어느 정도 데이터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아닌 거 보니까 완전히 엄청 많진 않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노블레스 아마 뭐 주인공 두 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얘가 그 GPT가 써준 거 보면은 여기 이제 노블레스 제목, 그리고 작가, 그리고 여기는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을 이렇게 두 명을 써줬고, 그 다음에 행동이죠. 그 시티, 도시의 스카이라인에서 이렇게 밖에서 쳐다보고 있다. 그리고 extreme long shot. 제가 이걸 extreme long shot을 써가지고 지금 이게 멀게, 구도가 이렇게 멀게 나왔어요. 저는 이제 멋있는 일러스트 같은 분위기를 내려고 했는데, 이러면 이제 뭐 이게 스타일이 그 그림체가 맞는지 아닌지 잘 모르죠. 어쨌든 이것도 뭔가 있는 것 같고 데이터가. 그리고 이거는 치즈 인더트랩. 뭔가 이렇게 노란 머리가 나온 거, 이렇게 노란 머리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게 치즈라는 키워드 때문에 이렇게 된다 싶기도 하고, 어쨌든 뭐 이렇게 무슨 뭐 영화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또 뭔가 있는 것 같고. 요게 유미의 세포들이라는 만화인지 뭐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만화 뭐가 풍이 나오니까, 근데 너무 작죠. 여기는 다 배경밖에 없죠. 세포라고 해서 <laughs> 세포라는 키워드가 들어가서 안 보이는 건지. 그 다음에 이거 뭐 나 혼자만 레벨업 이라는 만화라는데, 글쎄요, 이게 레벨업 어쨌든 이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여신강림, 모르겠네요. 배경만 너무 너무 그 익스트림하게 그 롱 샷을 잡아가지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거는 소녀 더 와일즈, 제목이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안 봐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뭐가 이렇게 소녀들이 두 명 있네요. 그리고 얘는 외모지상주의, 이것도 제가 들어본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멋진 세 남자가 있네요. 그리고 이것도 어느 정도 데이터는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닥터프로스트인데 그냥 닥터가 나온 것 같고요. 이런 사람이 주인공일 것 같지는 않고요. 어쨌든 너무 멀고, 그래서 제가 그 도저히 이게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바꿨습니다. 그 프롬프트를. 그래서 이거 아까 그거였잖아요. 빌딩 위에 있는 거를 뽑아달라고. 너무, 그리고 extreme long shot 이거까지 해서 너무 멀어서 미디움 샷으로 바꿔달라고 했어요. 미디움 샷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세로로 긴 형태 2:3으로 했죠. 그리고 이제 길에 있는 거 해달라 했어요. 그래서 이게 나오다가 한 세네 개 나오고서 테스트 해봐야겠다 가지고 했죠. 그랬더니 이게 신의탑. 딱 보면서 이거 아니다 <laughs> 싶었죠. 신의 탑은 이런 배경이 아니잖아요. 그죠? 탑에 들어가 싸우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아닌 거다 싶어가지고 세 개만 해보고, 이게 그 갓오브하이스쿨, 이게 노블레스, 뭔가 있긴 있어요. 그죠? 내가 배경을 이제 길로 해서 아마 이것도 위에 것도 그렇게 나온 것 같고, 이것도 했네요. 유미, 이거는 치즈 인 더 트랩이군요. 그래서 치즈 인 더 트랩도 뭐가 있긴 있는데 이게 만화가 아니고 실사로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저렇게 나왔고, 이게 유미의 세포, 세포 유미인 것 같긴, 유미인지 뭔지 하여튼. 그래서 아, 이것도 너무 멀리 나와서 아, 안되겠다. 그래서 그냥 제목이랑 작가, 그 다음에 그 주인공만 해라. 그러니까 이제 약간 클로즈업 된 그 캐릭터들만 나오게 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뽑아줬고 해봤어요. 그래서 이거 신의탑이죠. 신의탑 있고, 그 다음에 작가 SYU, 여기 이제 주인공 뱀하고 레이첼인가 뭐 이렇게. 그래서 이게 신의탑. 그러니까 뭔가 신의탑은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 보면 확실히 뭔가 있다는 거죠. 풍이 어딘가 비슷하고. 그리고 이게 갓 오브 하이스쿨인데 얘는 조금 부족하다. 아까도 봤지만 이런 두 개는 괜찮은데 요거 두 개가 약간 아주 자료가 많진 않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노블레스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죠? 다 작가랑 다 주인공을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치즈 인 더 트랩, 역시 노란 머리예요. 이게 뭐 이렇게 뭐 드라마로 또 만드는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그죠? 영화 한 것 같아요. 이거 원래 웹툰인데 치즈 인 더 트랩을 한 번 더 잘못해서 했고, 역시나 비슷한 게 나오죠. 이렇게 요 머리. 그리고 얘는 유미의 셀, 역시 안나 셀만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혼자서 레벨업, 얘도 뭐가 있다는 얘기고, 얘는 여신강림이네요. 근데 얘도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뭐 자료가 없나 봅니다. 그죠? 이건 그냥 일반 실사잖아요. 그죠? 이게 뭐 드라마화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이게 한복 풍이 아닌 것 같은데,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소녀 더 와일즈, 이것도 보니까 뭐가 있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동양풍으로 나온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게 외모 지상주의 뭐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얘가 닥터프로스트, 이런 모양인 거 봐서 그냥 프로스트와 닥터만, 그죠? 그 키워드만 있는 것 같죠? 그래서 닥터 프로스트란 만화 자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료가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10개를 쭉 훑어봤죠. 뭐 정리를 하자면, 위에서부터 정리를 하자면, 요 그 생성된 이미지만을 봤을 때 신의탑, 그 다음에 갓 오브 하이스쿨은 약간 중간, 노블레스, 양호, 양호한 거. 그래서 신의 탑은 양호, 그러니까 양호한 것만 먼저 고르면 신의탑, 그 다음에 노블레스, 그 다음에 치즈 인 더 트랩, 그 다음에 요거 나 혼자 레벨업, 그 다음에 소녀 더 와일즈, 외모지상주의, 그렇게 제가 볼 때 요게 자료가 풍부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초록색으로 괜찮은 건 초록색으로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약간 중간인 거는 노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갓오브하이스쿨 이게 중간 정도. 그리고 없네요. 아, 이건 아닌 것 같죠? 그죠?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프로스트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중간짜리가 이제 갓오브하이스쿨이 중간 정도. 나머지는 안 되는 거다. 그리고 세 개는 좀 힘들다. 이렇게 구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쇼츠 보시면은 뭐 제가 한 20가지 정도 했었죠. 그래서 그거 보시면은 일본 만화, 죄다 일본 만화죠. 그래서 일본 만화 스타일이 나오는 것도 있고, 물론 잘 안 나오는 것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일본이 애니메이션 강국이긴 하지만 우리나라 웹툰도 요즘에 뭐 만만치 않잖아요. 과연 우리나라 웹툰은 미드저니에서 얼마나 영향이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너무 궁금해서 이렇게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쓰시고 싶으시면은 요 키워드를 기억하셨다가, 요 빨간 건 안 될 겁니다. 아마 빨간 거는 데이터가 거의 없다는 얘기고, 노란색도 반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거니까 시간 낭비일 것 같고, 물론 모르겠습니다. 또 뭐 어떻게 구석에 숨어있던 데이터가 튀어나올지도 모르겠죠. 근데 저는 어디까지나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확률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6가지 정도 하시면은 이 웹툰 스타일이 조금 반영된 어떤 이미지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한글로 번역한 건데, 이건 탑의 신 아니고 신의 탑입니다. 이거 제가 제목도 한번 다시 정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뭐 그 챗GPT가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인공지능끼리 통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여기 뭐냐, 미드저니도 이렇게 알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한 게 생겼어요. 니지저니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한글이 또 먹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걸 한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한글로 요 그대로 해서, 니지는 한글이 먹히니까. 그래서 10개를 지금 제가 이거 영상 찍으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게 맞는지 되는지. 창은 이쪽에 오른쪽에 놓고요. 그래서 하나씩 쭉쭉 긁어서 넣어 볼게요. 5개씩. 한글만 좀 잘 먹혀도 그 프롬프트 만들기 참 편할 텐데, 그죠? 10개 다 넣었습니다. 결과를 한번 기다려 볼게요. 빨리빨리 나오네요. 탑의 신인데 이렇게 나왔네요. 얼추 뭐가 나오긴 했는데 대충 알아들은 것 같죠? 스타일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글로 쳤는데 뭐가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뭔가 걸렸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갓오브하이스쿨 맞나요? 학교 이야기였던 것 같은데 이것도 아닌 것 같고, 노블레스 아까 봤는데 안 맞네요. 그죠? 치즈인더트랩, 아, 이거 확실한데 이것도 안 맞네요. 이거는 유미의 세포들, 이것도 아닌 것 같고요. 나 혼자만 레벨업도 조금 너무 스타일이 안 맞고, 닥터프로스트 이건 아직 안 됐네요. 그다음에 여신강림 또 아닌 것 같고요. 그죠? 그 다음에 소녀 더 와일즈, 요거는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평균을 보면 되겠죠. 닥터프로스트 또 아니고요. 외모지상주의도 아니고요. 다 이게 일본 이렇게 느낌이 나오죠. 아니죠. 안 맞죠. 소녀 더 와일즈도 제가 볼 때 이런 귀, 고양이 귀 이거는 우리나라에도 안 할 텐데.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 한글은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글로 그 웹툰 제목을 쳤을 때 스타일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다른 것도 안 되니까 얘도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안 된다고 보고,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니지저니를 이용했을 때 한글로 웹툰 제목을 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대망의 마지막 영어 제목으로 한번 딱 제목만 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거 아까 요거 한글로 이제 번역하기 전에 영어로 써 있는 게 있었죠. 요걸로 한번 10개를 쭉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게 많이 이렇게 데이터도 많고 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웹툰도 생기고 그런 게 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영화나 뭐 드라마나 뭐 일단 케이팝은 이미 뭐 엄청 세계적인 거고, 그 외에 어떤 다른 문화 같은 것도 세계적으로 많이 퍼졌으면 좋겠네요. 10개 다 걸었고요. 금방 나오네요. 새벽이라 그런지. 자, 신의 탑입니다. 느낌 나오네요. 여기 오른쪽은 검색으로 나오는 거고, 왼쪽은 저희가 뽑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타워 오브 갓으로 검색했고요. 영어로 했더니 이렇게 나온 거. 여기 검색 뭐 좀 비슷하죠? 머리카락 그죠? 네. 그래서 신의 탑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스타일이. 그 다음에 나온 게, 그 다음에 갓오브하이스쿨 있네요. 한번 쳐볼게요. 갓오브하이스쿨. 이렇게 나왔는데 삐죽삐죽 머리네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게 있네요. 그죠? 나루토인 줄 알았는데 머리가 이렇게 삐죽삐죽하죠? 그래서 이것도 약간 스타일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100% 똑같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죠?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가 노블레스네요. 노블레스 한번 검색해 볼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노블레스가 만화가 요런 만화네요. 요런 만화 보시면은 요게 노블레스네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은, 그죠? 비슷하죠? 노블레스. 노블레스도 확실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유미즈 셀즈 한번 검색해 볼게요. 유미스 셀즈. 아, 얘는 드라마로 있군요. 아니, 드라마가 더 사진이 많네요. 그래서 아까 그 드라마 같은 이상한 실사가 좀 나오고 그랬군요. 저희는 어쨌든 웹툰이니까 웹툰을 요거 요런 스타일인가 보네요. 요런 스타일, 그죠? 요런 느낌. 근데 요렇게 나온 거 보니까 없다 보시면 되겠고요. 데이터가 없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치즈 인 더 트랩. 이거 기대돼. 이건 무조건 있을 것 같습니다. 치즈 인 더 트랩. 이것도 그러네요. 이게 드라마로 그래서 이게 또 이렇게 실사가 있군요. 그래서 치즈 인 더 트랩은 이렇게 됐고, 구글에서 검색한 치즈 인 더 트랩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거의 비슷하죠? 엄청 흡사하네요, 이런 거는. 그죠? 그리고 이제 드라마인 것 같고, 그죠? 엄청 잘 나왔네요. 이거 엄청 인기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솔로 레벨링, 나 혼자 레벨업, 그죠? 있습니다. 이미지. 요런 만화네요. 이런 만화. 아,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 그죠? 칼도 있고, 그죠? 그러네요. 요런 거 보면은 느낌이 좀 있네요. 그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True Beauty, 요거 이제 외모지상주의 같아요. True Beauty. 만화인가요? 이거 드라마. 이게 만화인가요? 그죠? 이게 외모지상주의고 이게 그 만화 같은데 안 맞네요. 그죠? 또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Girls of the Wilds, Girls of the Wilds. 네. 자, 소녀 더 Wilds네요. 그죠? 이미지가 뭐 이런 이미지네요. 그죠? 근데 여기는 아니네요. 다르네요. 그죠? 완전히 다르지 않은가요? 요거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죠. 근데 요렇게 약간 여기 약간 좀 단순하죠. 그죠? 화풍이 좀 이렇게 shade가 이렇게 엄청 많은데, 그죠? 이것도 그럼 아닌 거네요. 그죠? 소녀 더 와일즈도 아닌 거로. 그 다음에 닥터프로스트. 아, 이거 뭔가 이거 이 사람이 닥터 프로스트인가 봅니다. 이게 드라마로도 했었군요. 영화지. 아, 여기 있군요. 닥터프로스트. 요 만화인 것 같습니다. 네, 절대 아니죠. 이거 뭐 포켓몬이 하나 나왔네요. 그래서 아니고, 그 다음에 외모지상주의네요. 그래서 일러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있죠? 외모지상주의는 있네요. 그죠? 이렇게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제목만 쳤을 때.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야겠네요. 이거 틀렸네요. 있는 건 결국 6개, 없는 건 4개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top 10이니까 GPT가 인기 있는 것부터 이렇게 뽑아줬잖아요. 근데 얼추 이렇게 자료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얼추 맞는 것 같습니다. 순위가. 그죠? 위에는 4개는 1위부터 4위까지는 다 있고 아래는 조금 없는 거 보니까 정확하게 인기 순위를 알려준 것 같네요. 어쨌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작가랑 같이 쳤을 때랑 결과가 크게 다르지 않죠? 그림하고도 비교해 봤으니까 요걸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뭔 짓이냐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하실 때 이런 키워드를 간단하게 넣으시면, 이런 그림체를 원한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lookism 하나 넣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활용하시라고 해드린 거니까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그림은 참 이쁘네요. 그죠? 간단 심플하고요. 심플하고 좋네요. 근데 이제 긴 데다가 이런 거를 cheese in the trap이라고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다 어떤 다른 프롬프트랑 길게 같이 쓰게 되면은 이게 아마 그 치즈로 인식할 수도 있거든요. 진짜 치즈와 그 덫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하실 때 여기다가 멀티 프롬프트를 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미지 멀티 프롬프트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하실 때 예를 들어서 소녀가 길에 서 있다. 그러면 이렇게 a girl in the street라고 치시고 그 다음에 이 cheese in the trap 스타일로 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은 cheese in the trap 이렇게 치시는데 그냥 이렇게만 치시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문제가 이 치즈랑 막 girl이랑 섞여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cheese in the trap을 하나의 독립된 프롬프트로 바꿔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여기에다 멀티 프롬프트인 이 콜론 두 개, 더블 콜론을 이렇게 해주셔야 서로 독립이 됩니다. 그래서 cheese in the trap이 하나가 독립이 되고 girl in the street가 따로 독립이 돼서 이 cheese in the trap이라는 이 지금 이 스타일 있죠? 이렇게 쳤을 때 여기 나왔잖아요. 이 독립된 이미지, 이게 하나의 독립된 프롬프트로 인식이 돼서 얘랑 섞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그래도 조금 뭐 치즈, 진짜 치즈로 인식할 수도 있지만 조금 확률이 굉장히 낮아진다는 겁니다. 제가 늘 설명드리지만 이 인공지능은 언제나 확률입니다. 확률. 그래서 이것도 다 4분의 1의 확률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여기 있는 키워드들을 다 4분의 1씩 적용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개념을 제가 무슨 개념을 정확하게 설명드리기가 좀 힘든데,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스타일이 나오는 거죠. 4분의 1씩 가져가. 여기 있는 키워드를 여기 그 미드저니 갖고 있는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정확하게 4분의 1씩 미드저니만의 방법으로 섞어서 이렇게 내보내는 겁니다. 그래야 소비자들이 보고서 마음에 드는 걸 하나 고를 수 있겠죠. 만약 다 비슷한 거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소비자가 싫어하겠죠. 그죠? 다양하게 나와야 우리가 선택권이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네 장을 만들어주는 이유가 다 거기에 있는 겁니다. 정확하게 다 4분의 1입니다. 그 중에 이제 확률 높은 쪽으로 다 나오는 거죠. 그죠? 우리가 원하는 거를 최대한 뽑아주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름 일본 그 애니메이션은 너무 잘 나오고 하는데, 다들 저도 그랬죠. 저도 키워드를 쓸 때 Japanese animation style 뭐 이렇게 쓰고, 근데 그러면 그림이 잘 나오긴 해요. 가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우리나라에도 그림 잘 그리는 사람 많고 인기 많은 웹툰이 많은데 뭐 어디 괜찮은 거 없을까? 라고 해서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물어본 거죠. 챗GPT한테 상위 top 10이 뭐냐 물어봤다가 이렇게까지 일이 좀 커졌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스타일 가져가시면 좋으니까 저도 이런 정보 드리고, 그래서 스타일 만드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그리고 우리가 이런 한국의 그 웹툰 제목을 키워드로 자꾸 써주고 하면은 속설에 의하면 요게 데이터로 훈련이 된다죠. 나름 저희가 그 국위선양도 하는 게 아닌가, 0.000001%만큼. 어쨌든 그런 마음 가지시면서 이렇게 한 번씩들 제가 좋아하는 웹툰이 미드저니에서 표현되는가 그런 거 한번 알아보시면 재밌는 시간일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좋아했던 옛날 우리나라 만화들 이런 것들은 당연히 없겠죠. 그때는 뭐 정보가 이렇게 공유가 잘 안 되던 시절이니까, 그 주로 이제 미드저니가 이제 배운 dataset 자체가 주로 이제 미국에 있는 거, 유럽 요런 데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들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저희 어렸을 때 보던 만화는 뭐 당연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혹시 찾으시면 제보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알아봤고, 하여튼 마지막 한번 더 정리해드리면 요거 몇 가지, 6가지 초록색으로 된 거 요것만 된다는 거. 근데 제가 지금 보니까 혹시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요? 이게 우리나라 스타일이 다 비슷한, 제가 웹툰을 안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크게 차이점을 못 느끼겠는데요. 이게 얘는 그냥 이 풍이 그냥 현대라서 그렇고, 이게 약간 막 판타지나 SF, 요 판타지 이런 쪽이라 글쎄요, 좀 차이를 잘 모르겠네요. 이게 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제가 너무 그 우리나라 웹툰 웹린이라 그런지 모르지 느낌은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한국 웹툰도 많이 봐야겠네요. 자, 그러면은 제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걸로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Yeah.
I'm taking 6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Don't know how to stop when I'm feeling this way. So I'm taking 6 shots till I'm feeling okay. I think I'm going crazy, don't think I'll get home safe.
So I'm taking 6 shots, all straight to the face. I'm taking 6 shots, are you coming with me? I'm taking 6 shots.